하야, 심부름 가기 귀찮아. 보온병은 어디 있지? 어, 철수잖아. 너도 보온병 사러 왔냐?
아, 응.
그런데 왜 보온병은 원기둥일까? 난 별이 더 좋은댕.
넌 그것도 모르냐? 원기둥 모양의 용기를 사용해야 옆면에 드는 재료가 가장 적고 원 모양이 지면에 닿는 부분이 적어서 액체류를 마시기 쉽기 때문이라고.
그래, 넌 그런 거 알아서 참 좋겠다. 나 수박도 5,000원어치 사야 해.
그래, 그럼 지름이 20cm인 것 5개를 사자.
무슨 소리야? 지름이 20cm인 수박과 지름이 40cm인 수박의 닮은 비는 1대2이고 부피는 닮은 비의 세제곱, 즉 1대8이니까 지름이 40cm인 수박과 같은 부피가 되려면 지름 20cm인 수박은 8개가 필요해. 그러므로 지름이 40cm인 수박 한 통을 사는 게 더 이익이야.
아, 그렇구나.
다 샀으면 계산하자.
18,000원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그런데 아이스크림은 얼마였지?
어, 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. 식을 세워서 알아볼까? 아이스크림의 가격을 X, 총 가격을 Y라 했을 때 보온병과 수박의 가격은 각각 7,000원, 5,000원이고 아이스크림을 3개 샀으므로 3x 더하기 7,000 더하기 5,000은 Y. 이때 총 가격이 18,000원이므로 X는 2,000, 즉 아이스크림은 하나에 2,000원이야.
가격을 구할 때 수학을 이용하는 건 정말 편리하구나.
여러분도 일상생활 속 수학을 찾아보세요.
어딜 보고 얘기하는 거야?